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바로 그대 떠나도 이 노래가 1억을 돌파했다 라는 소식입니다. 자, 1억 돌파. 말이 1억 돌파지 이게 저절로 되는 것 아니고요. 쉽게 되는 법 절대로 없고요. 그야말로 피땀 흘리는 수고와 열정을 통해서 1억 돌파가 성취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멜론 스밍을 말씀드리는 것이죠. 자, 함께 가줄래도 얼마 전에 1억을 돌파했는데, 함께 가줄래 1억 돌파 이후 또 그대 떠나도가 1억을 돌파해서 두 노래가 각각 쌍권총처럼 쌍 1억 이렇게 돌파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멜론 총 스밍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 42억 8242만입니다. 42억 8242만. 곧 43억이 돌파되겠네요. 자, 이런 것은 결국 팬덤의 힘과 또 그 힘이 견고하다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멜론 스밍이 그냥 저절로 일반 국민이 대중이 해주는 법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스밍 자체는 사실은 이 팬덤이 얼마나 힘이 있느냐, 팬덤이 얼마나 견고하냐, 이제 이것에 딸려 있는 것이라고 하겠는데요. 그래서 42억 8242만 회를 달성하면서 그 중에 이제 그대 떠나도라는 이 노래 한 곡이 이제 1억을 딱 돌파해서, 쉽게 현재까지 말하면 한 노래가 1억 돌파하고 1억 돌파하고 1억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42억이 넘어가면서 43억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멜론 스밍의 하루 증가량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157만 3,600회가 어제 하루 증가량, 즉 하루 멜론 스밍량인데요. 157만 회, 조금 이제 반올림하면 한 160만 회. 그래서 150, 60만 회가 현재 이 멜론 스밍 증가량입니다. 자, 이런 것도 결국 보면 이제 이 꾸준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팬덤이 꾸준하다라는 말은 제가 먼저 팬덤의 힘을 말씀드렸고, 팬덤이 견고하다 말씀드렸고, 꾸준하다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가능해지는 겁니다. 우선 힘은 기본적으로 팬덤이 힘이 있어야 되죠. 근데 그 힘도 어떨까요? 힘이 꾸준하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힘도 예를 들어서 새끼손가락도 힘이 있죠. 그리고 엄지손가락도 힘이 있죠. 가장 센 게 어떤 힘일까요? 바로 이 엄지손가락이 가장 힘이 세죠. 그래서 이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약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좀 이제 약간 약하니까 그런 말을 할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힘이 기본적으로 힘이 있어야 되고, 이 힘이 약한 힘이 아니라 견고한 힘, 센 힘이어야 되고, 견고한 힘도 한 번만 하고 두 번만 하고 세 번만 하고 그치는 게 아니라 그럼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꾸준해야 되는데, 바로 이 그대 떠나도 1억 돌파를 통해서 팬덤이 힘이 있고, 그 다음에 43억을 향해 가고 있는 것을 통해서 그 팬덤의 힘이 견고하고, 하루 150, 60만의 이 스밍을 통해서 바로 꾸준하게 팬덤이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팬덤의 실적이면서 팬덤의 실적으로서 철저하게 증명되는 것이고, 팬덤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팬덤 실적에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스밍이죠. 스밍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멜론 스밍, 하나는 유튜브 스밍입니다. 자, 멜론은 작게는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뭐 5, 6, 7천 원 정도, 또는 이제 저처럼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는 분들은 한 뭐 8,000원, 9,000원 정도 매달 이렇게 하면서 스밍을 하는 것이고, 또 유튜브 스밍은 어떻습니까? 뭐 1원 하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유튜브 스밍은 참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와 관련해서 이제 음원이 있고 비디오 영상 노래가 있잖아요. 그래서 멜론은 그냥 소리만 나오는 음원 노래, 유튜브는 영상과 함께 나오는 영상 노래인데, 바로 이 멜론 음원과 유튜브 동영상 두 가지 이 스밍이 팬덤의 실적, 팬덤의 철저함, 또 팬덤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여실하게 그대로 보여주는 증명 사례, 증거 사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제 정리하면 팬덤이 사랑의 마음으로 단합하고 힘쓰고 애쓰는 것을 이렇게 똑똑하게, 분명하게 이렇게 실행하면서 보여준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대 떠나도 1억 돌파했으니까 이제 함께 가줄래 1억 돌파, 그 다음에 그대 떠나도 1억 돌파인데요. 다음 노래는 어떤 노래가 1억을 돌파하게 될까요? 뭐 여러 노래가 있지만 그 다음엔 좀 쏜살이 가장 좀 더 위에 있지 않을까, 또는 별 헤는 밤, 이런 노래가 또 1억 돌파를 향해서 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도 아주 우리에게 반갑고 특별한 이야기를, 내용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떠나도 1억 돌파 축하하는 마음으로 방송해 드렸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